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저희 사이트.
반대쪽 잠겨?
음.
얘나 요거는 화장실 좀.
담요를 하나 깔아주고. 이불도 마트에서 샀는데 저희가 그 뭐지? 압축팩에다가 담아놨어요. 이게 그냥 손으로도 압축이 되는 팩이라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누르면 대충 나간다는 뜻이에요.
뭐 뭔지 알아?
저 왼쪽이 화장실이고,
여기 화장실.
여자, 남자, 여기가 개수대, 가운데는 모르겠고, 여기는 이제 그 여자.
네, 만 원입니다.
이게 한 망 만 원이야?
네.
응.
응.
아, 차가운 물이 나오는지는 자막으로 달아줘야겠다.
쓰레기 봉투 어떻게 하는지 모르.
아, 물어봐야겠다. 아, 여기 남자 화장실이야? 남자다.
분리수거랑 분리수거 여기다.
여기 여자다.
같은데?
아, 이렇게. 어, 여기 샤워실도 있나 보다. 아, 샤워실도 이렇게 있네요. 단풍들이 너무 예쁘다.
먹어볼게. 참고로 서방은 바짝 익은 것만 좋아해서
먹으면서 익으면 되잖아. 익었어?
속으로 딱 일 분만.
귀여워.
네. 언니 이 일회용 쓸 거죠?
더 맛있더라고. 어, 그래.
응. 귀찮게. 근데 수저는 아 맞네. 수저 많이 있네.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젓가락도 있어요.
그런 거구나.
어, 근데 기울여야 돼.
왜? 아, 거품이, 어우.
그래야지 거품이 덜 나. 그치.
익는지 안 익는지 모르겠지 않아?
아니 그냥 감으로?
야, 진짜 내게 더 밝네.
사이트 오. 좋아.
못 나올 것 같은데요?
우와.
야, 충분히 먹겠는데? <laughs>
야, 아니. 자.
개인 앞.
여기 인사해줘. 인사해줘. 앞접시 존나 고급지네.
응, 그 싸게 샀잖아. 오백 원인가.
이렇게도 먹어도 맛있으니까. 오빠 이거 뚜껑 한번 열어 빼주세요. 할 수 있어, 오빠.
얘도 혹시 떨어지니?
네, 계속.
응. 오히려 저녁 되니까 바람이 안 분다.
혹시 조개 국물 있나요?
우리도 그 말했어.
어? 있어.
조개 국물 좀 주세요.
조개 국물 주세요.
응.
끓일 때 다시 찍어요.
사, 오 초만.
그래 또 넘.
안 했어요?
응. 페이크 쩔었지?
그러네, 거의 사기꾼급이야.
쩔쩔쩔.
눈이 이제 안 찌그러져?
눈이 안
찍고 있는데.
아비온.
엄마 먼저 하자.
우와.
응. 금방 따뜻해져.
시원.
아, 따뜻하다.
나.
영상이야.